여름철을 맞아 늘어난 캠핑족들이 공용 수돗물을 불법적으로 이용하는 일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공용 수도에서 한꺼번에 수십 리터씩 물을 퍼가고 설거지나 빨래를 한다는 신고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공용 수돗물을 용도에 맞지 않게 쓰다가는 절도죄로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유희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산 북구의 한 해변에 있는 공영주차장. 화장실 건물 앞에 캠핑카 한 대가 서더니 차량에 호스를 연결하고는 수돗물을 넣기 시작합니다. 캠핑카에 물탱크를 다 채운다면 적어도 사십 리터가 넘는 물을 한꺼번에 가져가 버리는 겁니다.
호스를 연결해서 막 캠핑카에 물을 채우려고 하길래 제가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지 않냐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자기가 여기서 물을 사용했으니 여기서 받아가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공중 화장실 같은 공용 수도는 누구나 쓸 수 있는 시설이긴 하지만 잠깐 물을 사용하는 수준을 넘어 과도하게 이용하면 재물을 훔치는 절도죄가 성립돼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도 울산 동구의 해수욕장에서 캠핑족이 수돗물을 끌어다 개인 수영장에 물을 채우는 등 불법 행위가 계속되고 있고, 마시는 물을 떠가라고 있는 수돗가에서 설거지를 하거나 심지어 고기 굽는 불판을 닦기까지 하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이거 씻는다. 우리 보통 우리 집에서 다 닦아. 우리는 물티, 우리 물티슈가 다 닦아, 닦는다고.
다른 데 씻을 데가 없어요. 전부 다 여기 씻던데. 아까 봤습니다. 이거 씻지 마라 하는 거 봤는데 <laughs> 방법이 없어가지고 씻었습니다.
예.
이 또한 공용 수도의 목적과 어긋나는 데다 대량의 물을 한꺼번에 쓰는 만큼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수돗물을 마구 쓰는 행위가 공중도덕을 어기는 수준을 넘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범죄라는 인식, 일부 캠핑족들에게는 아직도 부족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